안녕하세요. 쌔라맨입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 프로그램 중 하나인 아름다운 선물 전달식이 열리는 재난안전센터를 찾아왔습니다. 국가 간 이동이 활발해지면서 우리나라도 다양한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이 어울려 사는 사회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30% 이상의 다문화 가족들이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와 대한적십자사는 먼 타지에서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문화 가족들이 따뜻하고 훈훈한 추석 명절을 보내고 또 고향에 있는 가족들에게 선물을 보낼 수 있도록 아름다운 선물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전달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는 추석을 맞이하여 다문화 가족들이 따뜻한 명절을 보내기 위해 1억 원을 지원하였으며, 예, 네 분 같이 쓰셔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자산관리공사 사회공헌 팀장 홍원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다문화 가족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우리나라에 결혼하시는 분들 중에 외국인 배우자분이 총 10쌍 중에 한 분이고, 그다음에 2018년도 통계로 보면 한 100만 분 정도가 다문화 가족이라고 합니다. 2020년 이 코로나 시대 또 그 추석을 맞이해서 한국의 따뜻한 문화를 한번 경험해 보시고 또 고향 모국에 계신 부모님을 생각하시면서 행복하게 보내시라는 취지에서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기존에 다른 프로그램이 예정돼 있었는데요. 코로나19 때문에 프로그램이 조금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혹시 뭐 아쉽다거나 그런 점이 있다면요?
참 원래 저희가 외국에 모국에 계신 부모님을 초대해서 한국에서 행사도 열고 그리고 또 건강검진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아시겠지만은 좀 코로나가 심각해짐에 따라 외국에 계신 부모님들이 오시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좀 행사 내용을 변경해서 진행하게 되었는데, 우리 캠코는 물론이고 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의 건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이렇게 행사를 좀 변경해서 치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 원안과 같은 좋은 행사를 치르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한국민들도 고향을 방문하는 것이 불효라고 할 정도로 가족과끼리 보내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문화 가족들 이 코로나 시국의 추석을 맞이해서 가족들과 따뜻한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캠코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 온 김윤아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10년 되었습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열심히 배워서 지금 한 양천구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베트남어로 통번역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문화 가족 아름다운 선물에 지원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제 평일에 아이들한테 맛있는 것 못 해줘서 제 엄마 입장에서 아이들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문화 가족을 위한 아름다운 선물은 신청했습니다.
혹시 고향에도 한국의 추석이나 설과 같은 명절이 있나요?
저 베트남에서 한국처럼 명절때 추석하고 설 있습니다.
그럼 베트남 명절에도 가족이 다 모이나요?
네, 베트남에서 명절 때 한국 다 가족과 함께 모아서 맛있는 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이런 추석이나 설과 같은 명절이 되면 고향이나 또 고향에 있는 가족들이 많이 생각날 것 같아요.
저도 베트남에 계신 가족들 많이 보고 싶었어요. 이번 추석 때 베트남에 못 가니까 마음이 너무 아쉽습니다. 베트남에 계신 어머니와 친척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선물 전달식을 다녀왔습니다. 벌써 다음 주면 추석인데요. 이번 추석엔 몸은 멀리, 마음은 가까이 하며 모두가 행복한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 쌔라맨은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